Look, urban jungle, stepping on the bottle. My wrist is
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.
저는 손이 이렇게 되고 나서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손가락을, 손가락에 나오게 이렇게 붕대를 해주셨거든요. <gasps> 어머 어머 이거 봐. 이게 말이 되냐고. 아무튼 병원에는 잘 갔다 오고 머리가 너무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머리를 매직을 하러 갑니다. 이 파마가 고데기로도 안 돼. 파마한 게 고데기로도 안 돼서 매직을 요 밑에만 좀 하고 좀 더 숱을 쳐야겠어요. 그냥 좀 가볍게 다니고 싶어요. 아, 근데 차를 빼야 되는데 지금 길 중앙에다가 차를 대고 들어가셨네. 인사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시동을 켜놓고.
저 카메라랑 많이 친해졌지요?
작은 차로 바뀌어서 너무 좋아요. 한 손으로 운전할 수 있어서.
감사하게도 아버지가 잠깐 차를 바꿔주셨어요.
이렇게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
혼자 있을 땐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아직은 누가 있으면 어려워요. 이거는 머리 하기 전에 머리를 남겨보았어요. 머리를 감았는데도 감은 것 같지가 않아요. 원장님, 오늘도 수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머리를 검정색으로 염색하고 매직도 했어. 일단 가보자고. 집에 가자.
미용실에서 막 나와서 그런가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네요. 그리고 이거 찍으면서 알았는데 저는 제 얼굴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분 좋은 하진이었습니다.